오늘은 소원을 잘 들어준다는 소원명당, 경북 영양에 있는 송하 자연미륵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소원을 잘 들어준다는 바위는 많지만 여기는 사람이 아닌 자연이 만든 그런 석불 모양의 자연미륵불입니다. 송화 보건지소를 지나면 도로변에 이렇게 이정표가 있고요. 그 이정표를 한번 읽어보고 우측으로 들어가면 미륵불로 가는 길입니다. 이 미륵불에서 동학의 2대 교주인 최시형 선생이 이곳에서 49일 동안 기도를 드렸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 이정표에서 좀 더 올라오면 이제 우측으로 산길로 들어서는 길이 나오고요. 거기에는 송화 매봉산 등산로 안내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넓은 길 따라 좀 더 들어서면 공원으로 조성된 작은 공원이 자리하고 있고요. 거기서 이제 산속으로 조금만 올라서면 왼쪽으로 이렇게 천양 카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제가 갔을 때는 주인이 안 계시는 관계로 들어가 보지는 못했고요. 이렇게 산속에 호젓하게 카페가 자리하고 있고요. 그 카페를 지나서 이제 산속으로 들면 이제 본격적인 산행 같은 오름길이 이어집니다. 야자수 매트가 깔려 있고요. 좀 더 올라가면 이렇게 계단길이 나옵니다. 이 계단은 한 세 군데 정도 놓여 있고요. 경사가 제법 있어서 조금 쉬었다 가는 게 필요할 것 같기도 한 구간입니다. 그 계단 끝을 올라서면 이렇게 왼쪽으로는 송화사, 오른쪽으로는 미륵불 가는 이정표가 있고요. 그 갈림길이 나옵니다. 팻말에는 이렇게 1구간, 2구간이 안내되어 있고요. 이쪽은 올라온 길입니다. 그 갈림길에서 이제 우측 자연미륵불 쪽으로 진행을 해봅니다. 이제부터는 수평길을 따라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. 그렇게 한 20여 미터 정도 가면 이렇게 데크가 설치된 소원명당 송하 자연미륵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 암벽이 있고요. 그 사이에 나무도 있고 또 암벽 아래에는 이렇게 제단이 놓여져 있습니다. 제단 위쪽에 있는 암벽을 따라서 눈길을 올려보면 암벽 위에 드디어 사람 모습을 닮은 자연이 만든 자연 미륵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
소원을 잘 들어주는 팔공산 갓바위는 인공으로 만든 것이지만 이곳은 자연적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소원을 빌면 잘 이루어진다고 하여 다들바위라고 별칭이 있습니다. 영양에 있는 송하 자연미륵불이었습니다.